마피아 게임 하기 전에 최현우 마법사님께서 타로를 이렇게 쭉 늘어놓고 하나씩 뽑는 거야. 그래서 아, 이 사람 이 사람이 마피아인 것 같다라고 지정을 해놓고 마피아 게임을 하면 어떨까. 저번에 진용진님 채널에서 촬영을 하나 했었는데요. 여러분 마피아 게임 관련되어 있는 영상 아직 안 보셨으면 일단 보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거기에 대한 스포일러가 가득가득 있어요. 비하인드랄까 생각나는 거 여러 가지를 그냥 썰처럼 풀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굉장히 재밌었던 게 맨 처음에 단톡방을 만들어가지고 그 사람들끼리 모두 이야기를 했거든요. 처음에 대화에 물꼬를 튼 게 진용진님이었어요. 근데 <laughs> 맨 처음이 정말 재밌었어. 갑자기 직소 얼굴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더니 예, 여러분들은 지금 모두 마피아 게임의 대상자다. 어, 저는 사회자일 뿐입니다. 마피아 게임을 시작할까요? 크크크 이러, 이러시는데 아, 진짜 정말 예사 인물은 아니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당일날 돼가지고 진용진님 만났는데 그 하얀 셔츠에 파란 넥타이 있잖아요. 예, 그거를 딱 입은 상태에서 안녕하세요 하면서 인사해주는데 진짜 연예인 보는 것 같은 느낌이더라고. 아우, 아주 놀랐어요. 음, 굉장히 젠틀하면서 또 약간 헐렁헐렁한 매력이 있어요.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이야기할 때 그 느낌 있잖아요. 예, 그거 그대로이신 것 같아요. 촬영 준비를 하는 동안 대기실 비슷한 곳에 모여가지고 어, 이야기, 이야기를 하고 인사를 하고 그랬어요. 다들 너무 어색하셔가지고 제가 맨 처음에 분위기도 풀고 인사도 하고 농담도 하고 그런 식으로 진행을 했었는데, 맨 처음에 그 범죄심리학 박사 과정 계시는 분 있잖아요. 홍정유님. 그분 굉장히 조용하게 있으시다가 좀 연습을 한번 해보자 하면서 파일럿으로 마피아 게임을 한번 연습실에서 했었거든요. 게임 시작하니까 그때부터 이야기가 막 나와. 전 갑자기 옆에서 사람 캐릭터가 달라져가지고 깜짝 놀랐었어요. 말도 굉장히 잘하시고 분위기를 이끌어가시고 이러더라고요. 평소의 모습과 게임에 임했을 때의 모습이 상당히 달랐던 굉장히 반전 매력이 있었던 분이었어요. 인천에 계신 상담센터 소장님이었죠. 신혜선 소장님께서는 마피아 게임은 이전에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룰이나 이런 것도 처음 듣고 사실 연습할 때는 상당히 헤매시는 모습도 보였었는데 그 모습이 본 방송으로 들어갔을 때는 재밌는 모습을 많이 만들어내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합니다. 최현우님이 진짜 잘하더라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마술을 하려면은 다른 사람들이 지금 어디를 보고 있는가, 어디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또 빠르게 캐치를 해야 되잖아요. 하다 보니까 진짜 자기를 제외한 일곱 명이 뭘 하고 있는지를 순간순간 바로바로 캐치해내는 하니까 이게 속일 수가 없어. 정말 잘 알아요. 마피아 게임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판 했을 때 마법사님께서 보시고 확신하셨던 게 거의 백 퍼센트 맞았어요. 그리고 영상엔 잘 안 나왔는데 중간중간에 심리학적인 용어를 같이 써주셨거든요. 특히 엔엘피 관련되어 있는 용어를 되게 많이 써주셨는데, 그러니까 뭐 신기해가지고 촬영 오시기 전에 심리학 공부를 하고 오셨냐 이런 질문을 다른 분이 하셨었거든요. 그러니까 심리학 복수 전공하셨더라고요. 이야, 진짜 이분은 재기발랄하면서도 굉장히 똑똑한 머리를 가지고 있구나 하면서 정말 존경하게 됐습니다. 이게 사실 제가 처음에 가면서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생각을 해놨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최현우님 채널을 보니까 타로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마피아 게임 하기 전에 최현우 마법사님께서 타로를 이렇게 쭉 늘어놓고 하나씩 뽑는 거야. 그래서 아, 이 사람 이 사람이 마피아인 것 같다라고 지정을 해놓고 마피아 게임을 하면 어떨까 되게 궁금했었거든요. 그런데 개그하는 사람한테 야, 너 웃겨봐 이러면은 기분 나쁜 것처럼 실제로 타로를 하시는 분한테 뭐 돈을 주는 것도 아니고 타로를 한번 해보시는 거 어때요? 타로로 마피아 맞춰보세요 얘기를 하는 게 혹여나 신뢰가 아닐까 싶은 거예요. 그래서 단톡방에서는 미리 얘기를 안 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만나고 나니까 분위기도 좋고 해서 그 분위기 속에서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해봤었어요. 그랬더니 다들 박장대소하고 특히 마법사님께서도 아, 너무 재밌었겠다고, 아, 타로 가지고 올 걸 하면서 아주 아쉬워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미리 얘기할 걸. 그러면 진짜 이거 컨텐츠 각이었는데 아쉬웠어요. 진짜 아쉬웠어. 다음번에라도 꼭 해봤으면 좋겠어요. 이거 최현우 마법사님께서 보신다면은 꼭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들어갔을 때 썰을 좀 풀어보죠. 음, 일단은 첫 번째 판 같은 경우엔 너무 빨리 죽었잖아요. 그래서 딱히 할 말이 없어. 다, 다른 분들은 할 말이 많겠지만 저는 그냥 보면서 답답했다? 이 정도? 두 번째 판이 너무 짧게 나왔잖아요. 아, 할 말이 많아요. 제가 맨 처음에 마피아가 딱 나왔어. 그래서 절대 걸리지 말아야겠다. 특히 최현우 마법사님한테 들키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그 삼 교시 심리영역 마피아 편 보면은 나오는 마피아 걸리지 않는 방법 있어요. 거기에 있는 거 다 썼어요. 그리고 그게 효과가 있었어. 솔직히 처음에 저랑 같이 마피아였던 홍정윤님 같은 경우에는 마피아로 의심을 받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도 의심을 안 하고 있었어요. 최현우 마법사님께서도 아, 지금 홍정윤님은 확실한데 한 명은 모르겠다 이러면서 스캔을 막 하고 있는 상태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가슴이 두근두근 하면서도 안 들켰잖아. 굉장히 뿌듯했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서 팀킬이 나오지. 그냥 첫 번째 밤은 투표 없이 그냥 지나갈까요? 이 이야기가 막 나오고 있던 참이었는데 그 홍정윤님께서 날 지나가기 전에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저는 야, 어, 첫날 밤도 지났다 하면서 좀 안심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모든 시선이 저한테 딱 쏠린 거지. 야, 내가 첫 번째 밤의 소개랑 똑같이 해야겠다 해서 네, 저 시민이에요. 아, 아쉬워요 이랬는데 거기에서 약간 어색했나 봐요. 다들 마피아네, 어, 마피아 확실하네 하면서 갑자기 모든 화살이 저한테 다 돌아간 거지. 아니, 이렇게 몰빵을 당했는데 어떻게 거기에서 벗어나냐고요. 그래서 저는 끝났고 그 다음에 경찰이 이제 홍정윤님을 스캔을 했는데 마피아라고 나와가지고 정말 그냥 바로 끝났던 게 두 번째 밤. 하니까 야, 여기에서는 진짜 마피아는 절대 걸리면 안 되는 거구나. 마피아로는 어떻게 활약을 할 수 없겠구나. 확신. 그래서 다른 역할을 해야겠다. 전 솔직히 세 번째 밤에 의사를 하고 싶었어요. 뽑았는데 경찰인 거야. 경찰 나름 잘할 수 있겠다 해가지고 딱 숨어가지고 여기저기 이렇게 살펴보고 있었죠. 근데 자기소개를 하고 있는데 원래 첫날에는 그런 경우가 별로 없는데 김번영 배우님께서 자기가 경찰이다라고 경밍아웃을 한 거예요. 근데 경찰은 나잖아. 아, 지금 마피아, 마피아 확실하다. 그러면은 나는 지금 어, 이 수면망에 안 올랐으니까 조용히 첫날 밤에는 있다가 그 다음 밤에 마피아 잡고 마피아 스캔하고 이런 식으로 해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죠. 근데 첫날 밤에 일어나니까 내가 죽었다는 거야. 저 솔직히 첫날 밤에 의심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거든요. 마피아가 저를 찍을 이유가 전혀 없었어요. 그래서 완전 안심하고 있었는데 죽은 거예요. 결과적으로 첫날 밤, 두 번째 밤, 세 번째 밤날 다 첫날에 죽었어. 말할 기회가 없는 거야. 야, 너무 답답하다. 도대체 마피아는 나를 어떻게 알고 죽였지? 와, 대단한데? 심리학자 이렇게 대단한 사람들이었나? <laughs> 이런 생각들. 근데 끝난 다음에 진용진님하고 이제 그 촬영하고 있었던 스태프진들이 갑자기 난리가 난 거예요. 왜냐면 마피아가 첫날 밤에 찍었던 게 제가 아니고 현직 경찰이었던 그 조수영 형사님을 찍었었던 건데 그거를 유탄이 돌아가지고 제가 맞았다고 진용진님께서 착각을 한 거죠. 솔직히 그것만 아니었으면은 제가 경찰로서 이제 마피아 잡고 잡고 해가지고 정말 쉽게 끝날 수 있는 판이었는데 아니잖아. 이게 갑자기 꼬인 거잖아요. 경찰이 사라지고 막 여기저기에서 이제 난리 나고 결과적으로는 그림이 정말 이쁘게 됐다. 근데 그 그림 속에 나는 없다. 나는 매우 불쌍한 사람이 되었다. 마지막에 끝난 다음에 진용진님께서 저한테 오셔가지고는 아, 너무 죄송하다. 어, 상황이 이렇게 돼가지고 죄송하다라는 이야기를 연거푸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냥 제 생각만 하면은 아, 그러게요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그냥 영상 컨텐츠 크리에이터의 시선에서 봤을 때는 이게 각이 잡힌 거잖아요. 그리고 그 각이 제가 없었으면은 안 잡힐 각이기도 하잖아요. 해서 아, 괜찮다. 솔직히 거기에서 괜찮다고 하지 뭐 어떻게 말해요. 아, 괜찮다. 재밌게 나왔으니까 영상 재밌게만 보여주시라 이렇게 부탁을 했었어요. 사실 제가 마피아 게임 신청하고 거기까지 간 이유는 몇 가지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는 유명한 사람 보고 싶어서도 있고요. 두 번째는 제 채널 떡상을 할 수 있는 기회인가? 라는 것도 솔직히 있지. 없진 않죠. 근데 이 세 번째, 세 번째가 중요한 게 그 당시 때 최현우님이 진용진님 타로 봐주는 게 있었는데 거기에서 보니까 아, 지금 진용진님이 많이 우울하고 불안한 상태구나. 음, 저거는 좀 어떻게든 도움을 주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직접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되니까 야, 어떻게든 이 상황에서 좀 도움을 주고 싶다? 내가 할 수 있는 역할을 하고 싶다? 이런 욕심이 좀 있었어요. 근데 그거를 바쁜 와중에 그 붙잡고 이야기하는 거는 불가능할 것 같아가지고 그 전날 이쁘게 편지를 썼죠. 진짜 손편지 정말 오랜만에 써봤는데 어, 손편지 세 장에 걸쳐가지고 정말 꾹꾹 제 마음을 담아서 열심히 썼어요. 내용은 뭐 요즘 정말 힘들어 보이는데 힘내주셔라. 어, 그 진용진님의 채널의 영상을 보면서 어, 사회적으로도 많은 도움이 되고 많은 사람들이 즐거움을 가지고 있다, 감사하다, 이런 내용을 썼고, 그 다음엔 혹시 도움이 필요하다 하면은 어, 전문적인 도움을 드릴 수 있으니까 심리검사나 이런 것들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겠다, 이런 내용 썼고요. 채널 운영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 악플이나 여러 가지 압박감으로 힘들어하고 마음 졸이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런 분들 어, 댓글 달아주시면은요, 저랑 콜라보를 하든 어떻게 하든 해서 심리검사 이런 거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네, 관심 가지시는 분들은 모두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 메일에 개인적으로 보내주셔도 되고요. 이 부 영상 보니까 이 마지막 인터뷰 장면이 잘렸더라고요. 그래서 이 기회를 빌어서 여기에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심리학자끼리 마피아 게임을 하면 어떨까라는 인식 자체가 이 심리학자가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독심술처럼 읽어내고 알아차리는 좀 무섭고 대단한 영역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것 같다. 심리학자는 말하지 않은 거를 알아내는 사람이 아니고 말한 것을 바탕으로, 그리고 행동으로 보여지는 것을 바탕으로 다른 사람보다 더 빨리 그리고 더 깊이 알아내고 그거를 치유로까지 연결할 수 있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심리학 또는 상담사 너무 멀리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주변에 있는 친근한 사람으로서 부담 갖지 말고 찾아주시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들을 했었거든요. 어, 저 그때 말 잘했던 것 같아요. 말 끝나고 나서 다른 분들이 막 박수도 쳐줬어. 아무튼 재밌었습니다. 예, 다음번에도 이런 일 있으면은 네, 언제든지 달려갈 예정이고요. 만나게 됐던 모든 분들 정말 정말 반갑습니다. 어떻게 맞춰야 될지 모르겠다. 네, 뭐 그냥 뭐 그랬다고요. <laughs> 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